팔월 무더운 여름, 오랜만에 명동을 찾았습니다. 패션, 잡화부터 색다른 먹거리들이 가득한 곳. 관광객들이 늘어나면서 역설적으로 명동의 유명 맛집들은 사라졌다고 봐야 할 듯합니다. 리뷰 평점이 삼 점을 넘기는 곳도 버거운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옛 명성을 유지하는 맛집을 찾는 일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찾아낸 명동의 맛집 미성옥. 미성옥은 명동의 메인 거리인 명동길 유네스코 회관 바로 맞은편에 있습니다. 그런데 관광객들은 이 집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마치 가까이에 있지만 육지에 떨어진 섬처럼 명동의 메인 거리에 있지만 일부러 찾아가지 않으면 만날 수 없는 곳에 미성옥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관광객들의 손을 잘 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갈라파고스 맛집 미성옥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물론 그거 안 되면 탓을 해. 왜? 물론 그게 근데 소통하기 좋게 발주의 그 프로세스에 항상
설렁탕 보통 하나만 주세요. 아, 맥주도 하나만 주세요.
몇 대인데?
고기는 이 정도 들어있습니다.
무슨 말 중요한 거 개념을 알아야 돼. 알았어. 뭐 그걸 뭐 상품 주든 포인트로 사든 뭐 다른 걸 사든 그거는 우리 몰라. 중요한 거는 를 받는 거예요. 그치.
그래, 그게 중요한데.
근데 엠대 우리 입장에서
맛은 아주 좋습니다. 특히 이 김치와 깍두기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설렁탕집은 김치와 깍두기도 맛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우리
이 집은 김치와 깍두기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게 길게 안 갔으면 했던 생각이 뭐냐면.
미성옥은 삼 대가 이어오는 맛집인데요. 오랜 세월을 지켜온 이유가 있었네요.
그만큼
그 몇 개 남았어. 여기까지 내가 막 여기저기 다 다니면서 막 하고 되게 웃긴 게 보면 저 사람도 요즘 다 이러니까 뭐 매출이 나온다고 하잖아. 그 사람보다 내가 더 나오지 않을까? 난 사실, 사실, 사실 이번 휴가 때 배웠던 게 그런 거 좀 자전거
김치와 깍두기가 너무 맛있어서 얼른 비우고 리필을 요청합니다.
사고 때
아, 아, 예. 아이고, 김치 엄청 맛있네.
아씨.
죄송한데 그 상사분들 다른
아예 양푼이채로 가져다 주시는데요. 알아서 덜어 먹습니다.
아니 커피 하나 커피 하나 먹으면 아니.
처음에 나온 김치하고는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김치에 관한 부분은 저의 오해가 좀 있었네요. 사장님과 얘기하면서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아, 예. 아, 맛있네. 근데 보니까 김치는 아무래도 첫 번째 김치는 완전 요리 수준인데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거예요?
네.
아, 그래?
똑같은 김치예요.
근데 왜 뒤에 그 국물을 더 많이 뿌려서 그런가?
네, 국물이 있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아니, 국물이 다 가라앉아 버리니까 그 맛을 못 느끼는 거구나.
그렇죠. 예. 근데 왜냐면 이제 처음에 드실 때 우리가 국물을 따라 부어드리잖아요.
아, 음. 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다 드시면 국물이 좀 자작하게 있으니까.
자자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저걸 나오면 그 국물에 또 이렇게 하니까는.
아, 그렇게 하면 괜찮은데, 아, 어쨌든 맛있더라고.
예. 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초심을 잃어버린 명동의 수많은 맛집들 사이로 아직도 비교적 손님들의 지지를 잃지 않고 있는 맛집. 이 맛집 미성옥이 계속해서 초심을 잃지 않고 맛과 서비스를 이어가기 바라며 오늘의 맛집 기행을 마쳤습니다.